천국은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됩니다. 그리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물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유대의 그 문화를 이해하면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귀중한 보물이 있으면 항아리에다가 담아서 땅에다가 묻어두었어요. 왜냐하면 전쟁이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 나라이기 때문에 언제 적들이 쳐들어와서 탈취해 갈지 모르기 때문에 깊은 땅속에다 묻어줬어요. 그리고 전쟁이 나면 피난을 갔다가 죽고 돌아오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어떤 상황 때문에 또 고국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거기에 머물러서 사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 묻어둔 보물의 주인이 나타나지 않다가 누군가가 그 보물을 발견하게 되면 그 사람의 것이 되는 거예요. 근데 유대 문헌에 보면 그것을 발견했을 때 싸움이 일어날 수가 있잖아요. 내 땅에서 발견된 건데 왜 네가 다 가져가? 그럼 아마 싸움들이 또 종종 일어났겠죠. 그래서 유대 문헌에 보면 밭주인하고 발견한 사람하고 반반씩 나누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비유에서 땅에 있는 보화를 발견하고 나서 그 사람이 너무나도 큰 보화를 발견하고 충격에 얼른 묻어버리고 자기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고 오늘 이야기를. 왜 밭을 사요? 너무나도 큰 보화를 발견했기 때문에 나의 모든 전재산을 투자해도 아깝지 않기 때문에 오늘 그 밭을 산 겁니다. 오늘 진정한 보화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현상은 기쁨을 이기지 못해서 모든 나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것을 사는 자와 같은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은 왜 보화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데도 뜨뜻미지근하고 순간순간마다 시험에 들고 갈등하여 그 보화의 가치를 진정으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천국 가보지 않아서 있는지 없는지 몰라. 천국에 대한 확신이 안 서요. 영생보다는 지금 이 생의 삶이 더 가치 있다고 여기기 때문에 여러분의 믿음의 삶에는 큰 변화와 도전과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쳐서 희생하는 행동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죠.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는 자기의 생계 수단이었던 그물과 배도 거침없이 다 버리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돈이 최고라고 생각하고 가치 있게 여겼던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더 이상 돈이 그의 인생의 가치가 되지 않았어요. 이것이 예수를 만난 사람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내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 나의 인생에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소중한 것들을 예수님 앞에서 내려놓지 않으면, 나의 자존심이 더 중요하고 내 감정이 더 중요하고 내가 지금 행복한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부인하지 않고는 결코 주님이 목적하는 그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최상의 가치가 되신 주님께 내 삶을 온전히 투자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